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여신 양지은이 아버지에게 신장이식을 한 일에 대해 뿌듯하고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고 밝히며 효심을 드러냈다. 삼십 일 방송된 티비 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선 양지은의 일상이 공개됐다. 양지은은 신장이식 수술 후 입맛을 잃은 아버지를 위해 밑반찬을 만들며 요리 실력을 드러냈다. 양지은은 아버지에게 어떤 반찬을 드시고 싶으냐고 물었더니 한식에 밥 먹는 것이 좋다고 해서 제가 해드리려고 한다. 그리고 아버지가 제가 해드리는 요리를 맛있게 잘 드신다. 고 즉석에서 버섯, 어묵, 멸치 등 밑반찬을 뚝딱 만들었다. 또 양지은은 효녀 가수 현숙을 만난 자리에서 팬심을 드러냈다. 두 사람의 이야기 중에 신장이식에 대한 화제가 나온 가운데 아버지를 위해 신장이식 수술을 한 양지은은 수술 흉터가 아물고 나니까 너무 잘했다고 저 자신에게 칭찬해주고 싶고 아버지가 건강한 모습 볼 때마다 저 안에서 내 신장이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게 뿌듯했다. 라고 밝히며 노래 실력만큼 효심 역시 남다름을 드러냈다. 또 효녀 가수란 수식어가 부담스럽지 않느냐는 질문에 평소에도 조심하긴 하는데 더욱 말과 행동에서 신중해지게 되더라 고 털어놨다. 양지은은 병원을 찾았다. 양지은은 신장이식 후 육 개월마다 검사를 하고 있다며 미스트롯 이 촬영 후 육 개월간 검사를 못 받아 걱정된다. 잠도 못 자고 살도 빠졌다고 걱정했다. 양지은은 미스트롯 이 출전 당시 아버지를 위해 신장이식 수술을 한 사연을 공개해 안방극장을 감동으로 물들였다. 그는 겁이 많은 편인데 겁이 사라졌다. 아빠가 삼 개월밖에 못 산다고 하니까 그게 더 무서웠다. 무조건 수술해야 한다는 생각만 했다고 털어놨다. 양지은은 부모님이 계속 걱정하신다. 오늘 컨디션 괜찮은지 물어보시고 살 너무 빠지지 말라고 자주 연락이 온다. 거의 매일 온다고 말했다. 이어 아빠는 제가 많은 환경 변화를 가지게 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을까 걱정이 크시다며 제가 하고 싶은 노래 즐겁게 하면 된다는 말씀을 자주 하신다고 웃었다. 검사 결과 내과 전문의는 신장 기능도 정상이 기능 중이고 혈액검사 결과도 큰 이상 없다.
바쁘더라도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라고 말해 양지은을 안심하게 했다. 한편 이날 방송에선 양지은의 새 보금자리가 공개되며 눈길을 모았다. 가수 김용임이 양지은에 대한 애정을 밝혔다. 삼십 일 방송된 티비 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는 내일은 미스트롯 이 위 진, 진, 양지은과 은가은, 마리아가 선배 가수 김용임을 만났다. 이날 양지은은 김용임에게 선생님의 발자취를 찾아보면서 나도 이렇게 해야지 했다. 선생님 무대를 보고 몸짓, 손짓, 눈짓을 보며 공부하다 보니 빠져버리게 됐다면서 존경심을 표했다. 김용임은 음악적으로 나를 후배들이 찾아온다면 얼마든지 가르쳐줄 용의가 있다. 세 사람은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착하고 노래도 잘하기 때문에 김용임과 비슷하다면서 너스레를 떨었다. 양지은은 미스트롯 이진이 되는데 빙빙빙의 공이 컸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김용임은 정말 잘했다. 사람들이 댓글에 빙빙빙은 김용임 노래가 아니라 지은이 노래라더라. 내 놀이를 지은이가 빼앗아가려나 보다 했다. 지은이 덕에 인기곡이 됐다면서 활짝 미소 지었다. 김용임은 솔직히 말하는데 지은이가 미스트롯 이에서 탈락한 후 키워볼까 싶었다며 방송국에 연락을 해서 물어보니 탈락하고 제주도로 갔다고 해서 다시 연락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 사이에 갑자기 추가 합격이 됐더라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 그러면서 김용임은 노래라는 건 참 기운이 필요한데 그 기가 지은이에게 간 거다고 말했다. 이에 은가은은 될 놈은 된다고 웃었다. 가수 양지은이 쏟아지는 스케줄에 고충을 토로했다. 양지은은 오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내 딸 하자 스튜디오 촬영을 위해 나섰다. 양지은은 항상 이 시간에 시작해서 저녁까지 촬영한다며 새벽 두 시 기상했다. 사십오 분 잤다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 졸음을 이기며 메이크업을 받던 양지은은 지금 꿈 같다고 힘들어했지만 이내 준비하다 보면 잠이 깬다고 웃었다. 양지은 남편, 치과의사 그만둔 사연은? 내일은 미스트롯 이진을 차지한 양지은의 남편의 시선이 쏠리고 있다.
준결승 직전 탈락한 뒤 갑작스럽게 기회를 다시 얻고 재도전하기까지 많은 고비가 있었지만 역전 드라마같이 당당히 진위 자리에 올라 큰 화제가 됐던 양지은의 가족사 또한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다. 한 프로그램에서 양지은은 스타가 된 게 실감이 나느냐? 는 질문을 듣고 나보다는 일을 그만두고 육아 중인 남편이 더 실감한다 고 답했다. 치과 의사인 남편이 현재 전업주부 생활 중임을 밝힌 것이다. 이어 그는 본인의 꿈은 이미 이뤘으니 지금은 나를 도와줄 시기인 것 같다더라 며 남편의 응원을 자랑했다. 삼십 일 방송된 티비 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는 제주도에서 경기도로 이사한 양지은이 애들을 누군가 봐줘야 하는데 막연한 상상과 직접 내가 애들 봐줄게 라고 말하는 거랑 완전 다르다. 남편은 현실적으로 동전 주면서 노래방에 다녀오라고 했다. 남편이 헌신적으로 도움을 줬다. 고 자랑했다. 한편 지난 미스터트롯 진인 임영웅에게 왕관을 전달받으며 영예의 글로벌 트롯 여제 자리에 오른 양지은은 몇 등이건 울지 않기로 축하해주자고 마음먹었는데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감사하다. 앞으로 진에 걸맞는 좋은 가수가 돼서 여러분을 위로해드리겠다고 벅찬 소감을 전했다. 이어 아버지께 신장이식 수술을 해드리고 후회한 적도 있었지만 내 가족에게 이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 정말 행복하다. 남편과 아이들을 못 본 지 몇 달 됐는데 너무 보고 싶다. 사랑하고 감사한다며 눈물을 흘렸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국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채널은 좋아하고 공유하십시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